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세포학 케이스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케이스는 제가 카페에 4109번으로 올려놓은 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카페 naver.com ksvcp 슬래시하고 4109 치면 자료가 나오니까 사진 못 보신 분들 한번 보시고요. 자, 얼굴 피부에 말티즈인데 이렇게 0.5, 0.5, 0.3, 사이즈는 되게 작습니다. 양측 눈 가운데 콧등에 5mm 크기의 부드러운 피부 종괴가 하나 생겼다고 그랬는데, 부드러운 피부 종괴 어떨지 좀 궁금하긴 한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저배율 사진이 이제 올라왔습니다. 예, 사실은 뭐 이게 그 검사실에서 이제 그 선생님이 이제 찍어놓은 사진을 이제 제가 받아놓은 건데요. 자, 언뜻 봤을 때는 딱 첫인상, 우리가 이제 딱 첫인상은 뭐냐면 특히 이제 이 세포를 보면은 뭐 비교적 풍부한 세포질의 염색성도, 세포질 염색성도 약하고 핵도 뭐 이 적혈구랑 비교하면 적당한 크기, 한 up to, 그쵸, 적혈구 직경이 한 2배 정도 되는 뭐 그런 cell들이 이렇게 종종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언뜻 봤을 때는 뭐 조직구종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근데 조직구종일 때 이제 또 하나 팁은 뭐냐면 이제 그 림프구들이 좀 침윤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림프종 소체들도 이제 가끔씩 있을 수 있고요. 특히 이제 퇴행기, 조직구종은 자연퇴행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연퇴행기 들어가게 되면은 small lymphocyte들도 같이 이제 침윤이 되면서 림프종 소체도 배경에 관찰되는 게 특징 중에 하나이고요. 어쨌거나 이제 이렇게 저배율에서 봤을 때는 딱 조직구종 닮습니다. 제가 이제 카페 글에도 올려놨는데 먼저 전형적인 조직구종 사진 한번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조직구종이고 전형적인 조직구 세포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배율을 좀 더 높여서 보시면은, 네, 이렇게 원형세포예요. 원형세포면서, 원형세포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 plasma cell tumor, mast cell tumor, 그리고 이제 조직구종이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피부 림프종, 뭐 악성 조직구종, 뭐 이런 감별 계산들이 있는데요. Plasma cell tumor 같은 경우는 이제 이핵이나 다핵 뭐 이런 게 특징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높은 핵 대소부동이 특징이라고 그랬습니다. MCT 같은 경우는 뭐 당연히 과립과 계에서는 호산구 중요하다고 그랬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피부 림프종 같은 경우는 역시 세포질 조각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림프종 소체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조직구종인데요. 조직구종은 특징이 가장 없다고 그랬죠. 원형세포면서 핵은 적혈구 직경이 한 2배 정도 되고요. 세포질의 염색이 잘 안 되는 게 뭐 나름 특징 아닌 특징이죠. 그래서 이제 배경보다 어떤 경우에는 이 배경보다도 염색성이 더 약한 거. 그래서 저배율에서 보면은 저배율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세포질이 염색이 안 된, 예, 염색이 잘 안 된 원형 세포가 저배율에서 아주 거의 뭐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중요하죠. 이렇게 전형적인 이게 조직구종 세포 특징입니다. 핵소체도 없고요. 염색질 뭐 적당한 수준이고 그 다음에 적당히 퍼져 있습니다. 이렇게 뭉친 데가 없죠. 뭉친 데가 없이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조직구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이제 세포 검사를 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어떤 세포들에 대해서 개념을 정확하게 좀 잡고 있어야 되는데, 자, 그럼 다시 이제 이번 문제가 되는 이 논란의 케이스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배율에서 봤을 때는 이 특징을 구별하기는 어렵고 그냥 딱 일견 봤을 때는 그냥 뭐 조직구종으로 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배율이 뭐 이렇게 저배율에서는 우리가 이제 더 살펴보기는 좀 한계가 있으니까 고배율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몇몇 세포들은 확실히 조직구종다운 세포의 특징을 갖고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특히 이제 이런 세포들을 보시면은요, 이렇게 이런 세포를 보시면 이렇게 이쪽에 이런 각도에서 보면 핵 주위에 공포들이 보이죠. 자, 이렇게 공포들이 보이는 거는 뭔가 좀 생각을 다르게 하는 겁니다. 지금 핵들이 이렇게 있는데 공포가 이렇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여기도 자잘한 공포들이 있고, 그 다음에 풍부한 세포질 이렇게 관찰이 됩니다. 네. 자, 뭔가 좀 다른 점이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잠깐 보시면 특히 이 세포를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보시면 아까 조직구종에서는 세포질이 풍부하면서 염색이 안 되는 특징이 있지만 여기에 무슨 공포가 있다든지 뭐 이런 특징들은 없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6시 방향, 7시 방향 쪽에 이런 식으로 공포 같은 느낌의 구조물들이 있는 게 관찰이 되네요. 그렇죠? 그냥 딱 1년 봤을 때는 조직구종 같긴 하지만 몇몇 세포에서는 이런 식으로 세포질에 뭔가 다른 특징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렇게 꼬리가 있는 듯한 cytoplasm이 좀 보이기도 하네요. 네. 그리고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emperipolesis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핵이고 세포인데 이 세포질 안에 호중구가 같이 또 들어가 있는 이런 세포들이 몇 개 보이긴 하네요. 네. 자, 다른 시야도 한번 볼까요? 그래서 사실 이제 이런 시야는 그렇게 세포를 관찰하기가 좋은 시야는 아닙니다. 왜 그런지 아시겠죠? 뭐 배경이야 뭐 되게 이제 눈부시게 하얗지만 이 세포들이 밀집되어 있는 부분 보시면 이게 적혈구들이 막 겹쳐 있잖아요. 잘 펴지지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이 세포들도 실제 세포들도 잘 펴지지가 않아 가지고 세포 특징을 또 크기 평가하는데 좀 한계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그렇죠? 자, 이런 거 봤을 때는 네, 세포 이 도말 표본이 그렇게 아주 양질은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자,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뭐 세포는 적당한 수가 탈락은 되었기 때문에 평가는 가능합니다. 네. 또 다른 시야를 보면은요. 다른 시야를 보면은 역시 뭐 이렇게 그냥 언뜻 봤을 때는 그냥 조직구종 같습니다. 자, 그런데 상당히 큰 세포가 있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호중구가 이 세포의 세포질에서 관찰되는 emperipolesis 관찰이 되고요. 역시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몇몇 세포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핵 주변에 이런 식으로 자잘한 공포들이 관찰되는 게 특징이네요. 자, 이런 게 좀 특징입니다. 그렇죠? 예, 물론 이제 그렇지 않은 세포들도 있긴 하지만 뭔가 세포질의 공포 같은 구조가 있는 게 특징이네요. 자, 세포의 특성이 좀 명확하지 않을 때는 충분한 시간을 두고 두루두루 살펴보면서 이렇게 관찰되는 소견들을 종합하는 게 좀 필요합니다. 우리 학생들한테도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데 서두르지 말도록, 네, 충분한 시간 관찰하면서 보이는 소견들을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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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주워가지고 최대한 그 조각들의 의미를 이어 붙여가지고 하나의 결론을 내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 항상 강조하는데요. 처음에는 그 세포의 소견이 명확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눈에 이제 세포가 이렇게 이제 투영이 돼서 보이긴 하지만 사실은 이게 뭔가 좀 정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충분한 시간 살펴보면은 뭔가 특징을 갖고 있는 세포들이 관찰이 되니까 결론을 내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 시야도 적혈구가 너무 겹쳐 있기 때문에 그렇게 관찰하기 좋은 시야는 아니죠. 자, NC ratio는 뭐 좀 다양한 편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풍부한 세포들이 있는 것도 있는 반면 세포들이 별로 없는 것도 있고. 자, 그런데 이제 이 시야에서는 두드러진 특징이 몇몇 세포들에서 관찰이 되네요. 그렇죠? 이렇게 밋밋하게 별다른 특징이 없는 셀들도 있긴 하지만 여기 보시면 그 핵 주변의 공포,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핵 주변의 공포가 되게 많은 셀들. 이 세포도 마찬가지죠. 핵 위에 이런 식으로 12시 방향, 한두 시 방향에 공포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뭐 이런 셀들 보면은 무슨 mast cell 닮은 것처럼 과립들도 보여요. 그렇죠? 과립이 뭐 한두 개가 아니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호중구는 관찰이 되지만 또 호산구는 관찰이 안 된다. 뭐 이런 특징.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핵 주변에 공포들이 이렇게 보이죠? 세포질 풍부하고, 자, 이렇게 공포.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그나마 조금 이렇게 원형세포인가 싶었는데 관찰되는 특징이 뭐냐면 이런 식으로 핵 주변에 공포가 있는 셀들이 자주 관찰되는 거죠. 근데 그 공포도 핵 주변에 존재한다는 게 또 특징이기도 하네요. 네. 감 잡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렇게 보다 보니까 또 뭐 이렇게 길다란 꼬리가 있는 이런 세포들도 있고요. 역시 핵 주변에 사방에 공포가 퍼져 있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조직구를 닮은 세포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공포가 있으면서 자유형인 세포들도 있고 핵 크기는 이렇게, 이렇게 뭐 핵이 없으면서 그냥 공포 과립만 남아있는 이런 셀도 있기도 하네요. 자, 그러면 이런 세포들이 무슨 세포냐? 확실히 이 조직구종 세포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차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세포질의 특성이 별 특징이 없는 밋밋한 세포질이 되는데 지금 관찰되는 cell들은 그렇지가 않다는 얘기죠. 자, 이런 식으로 모양이 이게 원형이기도 하고 이게 이제 체크해 드렸던 것처럼 어떤 세포는 cytoplasm에 이렇게 꼬리가 있는 이런 cell들도 있기도 하고요. 그런데 몇몇 세포에서 특징이 뭐냐면 핵 주변에 공포들이 있다는 거죠. 핵 주변에 공포들이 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세포냐면은 이게 바로 편평상피 세포입니다. Squamous cell. 편평이라는 얘기는 이제 얇은 그 물고기 비늘 같은 모양이다 그래가지고 예, 편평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건데 얇은 이제 편평상피 세포. 미국에서는 이 편평상피 세포를 그 우리가 뭐죠? 우유 넣어서 이제 먹는 그 뭐죠? 콘 튀겨서 먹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거 모양 닮았다 그래가지고 이제 뭐 그런 cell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자, 이런 cell들이 이 각화가 되면서 나타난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핵 주변에 keratohyalin이라고 그래서 예, keratohyalin 같은 것이 이런 식으로 공포로 관찰되는 게 특징입니다. 자, 모든 세포에서 관찰되는 건 아니지만 일부 세포들은 핵 주변에 이렇게 keratohyalin으로 판단할 수가 있는 특징적인 핵 주변의 공포들이 이렇게 관찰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세포들을 다 지금 편평상피 세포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모든 세포에서 관찰되지 않는 이유는 뭐냐? 발달 단계가 좀 다른 거죠. 자, 보통 이제 편평상피 세포도 이제 basal cell에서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쭉 자라다가 별다른 이제 특징이 없다가 이제 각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세포질에 케라틴이 만들어지는데 이 케라틴들이 생성이 되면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핵 주변에 공포들이 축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나중에 되면 이제 핵이 탈락이 되고 이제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뭐냐면은 이 cell들이 원형세포인 것 같지만 사실은 원형세포가 아니고 다 편평세포로 볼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편평상피세포. 자, 편평상피세포는 상피세포긴 하지만 특징이 뭐냐면 이런 식으로 개별적으로 탈락되는 성질도 강하다는 거죠. 이런 게 또 이제 편평상피세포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좀 주의가 좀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 시야에서 좀 유난히 좀 독특한 점이라고 한다면 되게 rounded하다는 얘기죠. 핵들이, 세포들이. 이런 것은 좀 독특하긴 한데, 그러나 보통은 이제 편평상피 세포들은 약간 이제 polygonal한 형태이긴 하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유난히 rounded up. 물론 이런 경우는 면역매개성인 경우에서 이렇게 보일 수도 있긴 합니다. 면역매개성. 그러니까 이제 pemphigus 같은, pemphigus foliaceus 같은 이런 면역매개성 피부 질환에서도 이렇게 rounded up 된 편평상피세포가 관찰될 수 있기는 한데요. 그런데 이 경우에는 지금 염증세포의 침윤이 뭐 없지는 않지만 그렇게 두드러지진 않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라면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런 경우에는 지금 SCC 가능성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네, 물론 이제 사이즈가 너무 작기 때문에 뭐 차라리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다행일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종양이란 것은 할 수 있으면 초기 단계에서 우리가 개입할 수 있으면 결과가 더 예후가 더 좋은 거긴 하니까요. 그래서 아까 앞에서 보셨지만 이제 사이즈가 작긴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좀 biopsy를 해가지고 조직 검사를 하는 게 추천이 되죠. 예, 지금 이 단계에서 뭐 림프절에 전이가 됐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 환자 mandibular lymph node나 maxilla lymph node, 그렇죠? 아, maxilla lymph node가 아니죠. 턱밑 submandibular인데 요즘은 그냥 mandibular라고 부르잖아요. 이 mandibular lymph node가 혹시 만약에 커져 있다 그러면은 특히나 이게 또 편측으로 커져 있다 그러면 반드시 FNA에서 다시 한번 관찰해 볼 필요가 있기는 합니다. 물론 사이즈가 작아서 지금 단계에서는 뭐 SCC라 할지라도 이제 전이가 됐을 가능성이 좀 낮긴 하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보시면 이제 몇몇 세포들은 이렇게 공포가 있는 것도 보이죠? 예, 아니, 공포가 아니고 과립. 편평상피세포에서도 이렇게 과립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뭐 건조 과정에서 이제 과립 같은 게 보일 수도 있기도 하지만 편평상피세포 자체가 워낙 중증 편평상피세포 보시면은 상피층에 이제 stratum lucidum, stratum granulosum 뭐 이런 거 들어보셨죠? 네, 과립이 얼마든지 이렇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뭐 호중구들은 좀 보이긴 하지만 뭐 호산구는 관찰은 안 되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특징들이 특히나 이렇게 핵 주변에 공포가 있는 두드러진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굳이 이렇게 아, 이게 mast cell은 아닐까 이렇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언뜻 모양을 봤을 때는 조직구종처럼 보이긴 하지만 또 가만히 하나하나 이렇게 좀 세밀하게 따져보니까 사실은 조직구종이 아니고 편평상피세포로 볼 수 있는, 아시겠죠? 자, 이 편평상피세포는 그리고 또 이제 아하, 예, 이렇게 꼬리가 있는 세포, 편평상피세포는 편평상피세포 여러 가지 이제 세포들 중에서 사실 모양의 변신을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게 편평상피세포입니다. 뭐 제 카페에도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이제 fiber cell로 해서 한번 검색해 보시면 편평상피세포의 화려한 모양 변신을 아마 좀 변신된 사진들을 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꼬리가 이렇게 살짝 있는 거는 이제 뭐 그냥 약과고요. 근데 이 fiber cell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편평상피세포인데 이렇게 핵이 있으면서 아주 길쭉하게 길쭉하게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늘어진 cell을 우리가 spindle cell이라고 하지 않고 fiber cell이라고 합니다. 이런 cell들에서도 보면은 여기 핵 주변에 특징적인 공포가 관찰되는 경우가 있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SCC에서 종종 관찰되는 게 이제 tadpole cell이라고 해서 올챙이 세포라고 하죠. Tadpole cell. 올챙이처럼 생긴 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여기 핵이 있고 꼬리가 있는 tadpole cell도 보일 수도 있기도 하고요. 네.
편평상피세포는 상피세포 중에서 세포 간 결합이 약하면서 이렇게 특히 SCC 같은 경우에 이게 미성숙한 세포들, NC ratio가 이제 높아가지고 basal cell과 가까운 미성숙한 세포들은 이렇게 군집을 이루면서 탈락되는 성질이 강하긴 하지만 좀 분화되고 성숙된 편평상피 세포들은 이런 식으로 개별적으로 탈락되는 성질이 강하다는 것도 아울러 알아두시고요. 예, 제 카페에도 이 SCC로 검색하시면 여러 가지 SCC의 다양한 세포학적 증례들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제가 지금 요 케이스에서 언급해드린 소견들이 어떻게 또 다른 소견들에서는 관찰이 되고 인지가 되고 또 의미가 부여가 되는가 이렇게 한번 공부해 보시면 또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